어? 어디서 본 사람 같은데? 누구더라? 예! 오지 마요! 오지 마! 이쪽으로 왜 오는 거예요?
도와드릴까요?
도와주려고 오는 거였구나. 근데 누구세요?
아, 저는 최고의 프로레슬러 별빛나루라고 합니다. <laughs>
그 영상에서 본 적 같아요.
야, 역시 나는 유명하다니까. 이거 제가 드려드릴게요. 어디로 가세요?
급식왕 학교로 갑니다.
급식왕 학교요?
저는 그 급식왕 학교 그 구구이사장님의 비서 그 사마귀 실장이라고 합니다. 그 구구쌤의 명령으로 그 요 몇 달간 일본으로 그 출장을 다녀오는 길이에요.
일본이요? 저도 곧 경기 뛰러 일본에 가는데 저한테 일본 생활 꿀팁 좀 알려주세요. 자, 빨리 가요.
아니, 무슨 꿀팁을 알려줘요?
아, 같이 가요, 빨리.
지금 가지 마요. 빨리 가죠.
제가 길 알아요.
얘들아! 뭐야, 데이지밖에 없네. 아, 나도 아이스크림 챌린지 찍고 싶은데. 야, 데이지!
야, 나 바쁘니까 말 시키지 마라.
나랑 아이스크림 챌린지 찍자.
아, 지금 아이스크림 먹을 시간이 어딨어. 나 공부해가지고 인도에 이겨서 1등 해야 된단 말이야.
아니, 아이스크림 말고 아이스크림 챌린지 찍자고. 何が好き?
스키? 야, 여름에 스키를 어떻게 타? 너 바보야?
됐다. 나 혼자 찍을게. 루비짱. はい、何が好き? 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あやもちゃん。
はい。
何が好き?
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
ルビちゃん。
はい。
何が好き?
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あなた. 그곳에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사마귀 실장님!
그동안 학교 왜 안 나오신 거예요?
예?
아무리 학교 오기가 싫어도 그렇지 자꾸 이렇게 하시면 정말 해고할 거예요.
아니, 그 구구쌤이 전 일본으로 출장을 보내셨잖아요.
아, 제가 그랬었죠? 헷갈리. 일본 출장 잘 다녀오셨어요?
<laughs> 잘 다녀왔습니다. 그 일본에서 있었던 설을 풀자면
일본 소리야? 진짜 재밌겠다. Tension up! 시끄럽습니다. 시끄럽습니다? 발음이 왜 그래요?
사마귀 실장님이 원래 센 바람을 못하세요.
어, 정말? 그래 파스!
그래 봤어.
칙칙폭폭!
지직 보보.
진짜 재밌다!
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저 공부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나 일본 가서 신나는 걸 어떡해!
근데 두 분은 어떻게 같이 만나서 온 거예요?
아, 그 여기 이 친구가 그 일본 가는 굴집을 알려달라고 해서 같이 오는 길입니다.
꿀팁? 꿀. 꿀팁! <laughs> 좋아요. 우리 그러면 별빛나루 선수가 일본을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다 같이 꿀팁을 한번 주도록 할까요?
아, 알겠어요. 그럼 빨리 끝내고 공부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재밌다. 내가 짠 것도 너무 재밌다.
보이 오랜만.
발가락쌤, 제가 이거 짜온 건데 이거 좀 쳐주세요.
이득 이득 또 짜왔네?
예.
알았어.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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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오늘 아침 늦잠 자서 학교 수업 지각했지.
근데 너 오든 말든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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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이거야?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laughs> 조금 재밌어, 조금 재밌어.
하나 더.
하나 더?
이번에 발가락쌤을 위한 취향 저격 개그 준비했어요.
뭔데?
이거 여기 또 쳐주세요.
아, 요 부분 치면 돼? 아, 알았어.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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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요즘 너무 더워져서 자주 자주 씻어야 돼.
근데 너네 집 물 안 나오잖아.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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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laughs> 아, 이거 안 씻는 게 재밌네.
재밌다 재밌다.
완전 취향 저격이야. <laughs> 나 오늘도 안 씻었지.
재밌다. 재밌다. 근데 재밌죠?
또!
뚝!
연아 선수, 너 왜 울어?
이거 이득 이득 개그 누가 짠 거예요?
보이가 쪘는데?
이거 제 처형성 베낀 거잖아요.
뭐? 너 진짜 베낀 거야?
아니에요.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이득 이득 저요 저요 똑같잖아요.
듣고 보니 완전 비슷하네. 저 녀석 처음부터 다시 불러봐.
네네, 오늘도 안 씻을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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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치킨 좋아하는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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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피자 좋아하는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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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완전 똑같네.
미안해, 연아 선수 한 번만 용서해줘. <laughs>
용서받고 싶으면 나한테 떡볶이 사.
네? 그걸 왜 발가락만 서요?
그것이 정의니까.
발가락쌤, 구구쌤이 뭐 일하는데요?
구구가? 어? 사마귀 실장님! 아, 일본 잘 다녀오셨구나.
잘 다녀왔습니다.
<laughs> 선물은요?
네?
제 선물 안 사왔어요? 아, 선물 사오라 그랬잖아요. 선물, 선물! 아, 이러니까 진개성한테 초록색 다 뺏기지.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 원래 초록색 상징이 사마귀 실장님이었는데 진개성 선수로 바뀌었어요.
예?
역시 우리 개성이 형 인기가 최고지!
하지만 레인보우 색깔의 상징은 바로 저 디바죠!
인정하세요. 우리 개성이 형이 훨씬 더 멋지고 잘 나가잖아요. <laughs>
당락과!
아, 비치로!
헐, 사마귀 실장님의 장난감 같은 건 이제 안 통하는데요?
짜잔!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별빛나루 선수가 곧 있으면 일본으로 가요. 거기서 잘 생활할 수 있는 꿀팁을 다 같이 알려주자고요.
저는 일본어로 된 챌린지 알려드릴게요.
좋아!
자, 그러면 아까 했던 何が好き부터 루비짱, 何が好き
はい! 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
아유모짱, 何が好き
はい! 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
짱, 何が好き
はい! 쿠키 앤 크림よりもあなた!
와, 이거 진짜 잘하시네요.
아, 이거 엄청 유행이잖아.
그러면 인상가산 챌린지 아세요? 인지가 있지
인니가니 일상가상 인시가시 링고가고 인고고가로쿠.
인상가산 인지가시
오, 나 이거 PWS에서 챌린지 찍어봐가지고 엄청 잘할 수 있어.
진짜요?
자, 시작. 인니치가 있지 인니가니 일상가상 인시가시 링고가고 인고가로쿠.
와!
진짜 잘한다. 자, 근데 마지막 저의 히든 카드 부를게요. 들어오시죠!
나로 말할 것 같다면 다나카가이.
우와, 다나카가이다! 다나카가이 잘 자요 아가씨 알려주시면 안 돼요?
はい, お嬢様.
오, 보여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お嬢様.
이건 야, 너무 어색하다.
너무 느끼한데요?
나 이건 진짜 못할 것 같아.
이거 빼고 하는 걸로 하죠.
이거 원래 어색한 거야?
아, 원래 좀 그러세요.
なんですか?
오, 맛있겠다.
배고프다.
こんばんはいらっしゃいませ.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이시 셰프보이. 여러분들이 일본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본 문화에 잘 적응할 수 있게 일본 음식을 준비했다 です. 일본 음식 하면 생각나는 게 뭐다 です? 초밥! 일본 하면 초밥 아니고 스시 です. 그래서 제가 일본 음식인 스시를 준비했습니다. 드세요. 드시고 드세요. 먹어 です.
뭐야? 초밥이라면서요.
<laughs> 아니, 제가 좀 돈이 부족해가지고 진짜 생선 대신 생선맛 나는 과자로 음식을 만들어봤습니다. 네. 아, 얼른 먹어보세요.
그럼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 왜 이렇게 매워요?
아니, 일본 음식에는 와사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음식이 적응을 해야 돼요.
아, 그건 와사비랑 무슨 상관이에요? 와사비 조금만 넣어서 먹은 건데.
아니, 많이 먹어서 이게 단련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단련을 왜 하냐고요?
이걸로 단련해!
우와, 맛있겠다. 저도 초밥 주세요.
초밥?
네.
초밥 만들어줄게 됐어.
네.
<laughs> 즉석에서 초밥을 밥을 이렇게 만들어서.
오.
아.
오. 오. 우와.
생선은 뭘로 원하 됐?
저는 오징어로 주세요.
아, 오징어로. 오징어로 초밥 완성됐어.
우와, 맛있겠다.
입으로 들어간다 됐어.
야! 매워! 매워서 맛있다. <laughs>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번에 무슨 맛으로?
문어, 문어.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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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와사비 잔뜩 해가지고 문어를 완성됐어.
아! 매워! 그래도 맛있다.
연하상수 가리지 않고 먹는구나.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아니, 디바 학생, 지금 이게 옷이 뭡니까?
아, 이제 일본에 관련된 퀴즈를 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맞추려고 이렇게 입어봤어요.
<laughs> 아니, 일본 전통 옷을 입는다고 해서 일본 관련 퀴즈를 잘 맞출 것 같아요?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잘 맞출 것 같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셨죠? 자, 저는 퀴즈를 통해서 일본에 대한 기본 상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 네.
네.
첫 번째 문제. 일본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정답!
별빛나루 선수?
모르겠는데,
그걸 진짜 몰라요?
아니, 사실 아는데 내 유행하고 싶어서 해봤어. <laughs>
정답!
사마귀 실장님?
도교입니다!
뭐라고요?
도교입니다!
도교 땡 탈락! 정답! 정답! 디바? 도쿄! 정답입니다! 예!
아니, 제가 도교라고 했잖아요!
도교라고 했잖아요.
야, 너같이 멍청한 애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나 도쿄굴 봐서 알거든.
도쿄굴? 그게 뭔데?
도쿄굴 몰라?
그게 뭔데?
레슬러 중에도 있잖아. 지로. 지로의 full name이 크루시오 도쿄 재팬.
아, 맞아. 지로 진짜 멋있어.
왜 나만 모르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확실히 내가 없는 동안 레슬링이 대세가 되긴 되구나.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을 맞추시오. 들어오세요.
우와, 대박!
자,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을 맞추셔야 되는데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루피보이 고무고무 제트 캐터링.
오버한다, 오버한다. 신났어? 네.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나로 말 같은 베지터 가이 카카로트 파이널 블레.
진짜 같아! 와, 진짜 같다. 마지막 자기소개 해주세요.
나는 짱구가
예쁜 누나, 초코비 하나 주실래요?
잘한다.
그니까, 와, 진짜 잘한다.
자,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과연 그 공통점은 뭘까요?
정답!
별빛나루 선수.
멀티맨들!
아, 멀티맨들인 건 맞는데 이 세 캐릭터가 어디에 나왔을까요? 데이지?
저는 공부만 해서 잘 모르겠는데요.
정답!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캐릭터들이니까 공통된 건 애니메이션! 디바 또 정답이라고! 만화를 많이 보던 게 이렇게 도움이 되다니!
야, 그 정도 열정으로 공부 좀 해.
넌 공부 2등, 나는 만화 1등. 자, 코스프레 1등들 이제 그만 나가세요, 이제. 다들 고생했어요.
고무고무 분량 끝! 퇴장! 고무고무 분량 끝!
저랑 우유 한 잔 해주시면 안 돼요?
나중에 해주겠다고.
안녕히 계세요.
다음 문제는 객관식입니다. 이 중에서 일본인이 아닌 사람을 고르시오. 1번 타지리, 2번 노자키 코다이, 3번 모모카, 4번 유민상.
정답!
별빛나루 선수.
2번 노자키 코다이!
땡!
아! 노자키 코다이가 박공주 쌤이랑 위동생이라 한국인인 줄 알았어.
나는 둘이 얼마 전에 장충동에서 족발 뜯는 거 본 적 있다?
정답! 4번 유민상. 아, 또 정답이라는.
야, 너 그거 어떻게 맞췄어?
너 TV 안 봐? 개그맨 유민상 씨잖아.
나 공부만 해서 TV 안 본다고.
나처럼 1등하고 싶으면 TV 좀 봐라.
제가 몇 달간 일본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어가 많이 늘었습니다. 제가 그 별빛나루 선수에게 일본어를 가르쳐주겠습니다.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私は韓国人です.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나는 한국인입니다. 今何時ですか?
이건 무슨 뜻이에요?
지금 몇 시입니까? お腹すいた.
이건 무슨 뜻이에요?
배고파요.
실장님! 웃긴 부분은요?
없습니다.
아, 뭐야, 웃겨야죠.
사마귀 실장님, 급식은 웃기는 게 생명인 거 모르세요? 너무 실망이에요. 감 잃으셨어요? 뭐해요?
마땅한 애드립이 없어.
아, 뭐예요? 진짜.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사마귀 실장님, 밖에 나가서 바람이라도 쐬고 오세요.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아, 왜 안 하세요?
같이 해야지.
안 되겠어요. 다시 해볼게요. 언제부터라고요? 지금부터! Right now!
아, 데이지가 날 여기로 왜 부른 거지? 어? 누구세요? 저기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오지마! 살려주세요! 오지마! 오지마!
저예요, 데이지.
아, 뭐야, 데이지였잖아.
이게 모모 귀신이라고 일본 귀신인데 일본에는 귀신이 그렇게나 많대요. 미리 대비해야죠.
대비할 수 있겠구나. 알겠어, 고마워.
네.
오지마!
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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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근데 별빛 나루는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거 봐, 나 일본 공포게임 캐릭터 아오니로 분장했어.
아, 진짜 잘했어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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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번에 일본에 같이 가는 하다운한테도 몰카 엄청 많이 찍어야지. Tension up! 훌라대 훌라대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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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급식왕 영상 구독 많이 눌러줘.
좋아요
이거 봐라, 이쁘지? 진짜 이쁘다.
완전 귀여워 이거.
아, 영화에서 티셔츠 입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
진짜야? <laughs>
여러분들도 급식왕 티셔츠 갖고 싶죠? 갖고 싶은 친구들은 마플샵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맞아요, 엄청 이뻐요.
아, 티셔츠 너무 부럽다. 나 이렇게 못생긴 티셔츠밖에 없는데.
나는 아예 없어요. 진개성한테 초록색도 뺏기고. 아, 진짜.
아이, 그거는 진개성 선수가 초록색이 더 잘 어울리고 더 멋있으니까 그렇죠.
저기 진개성 선수다!
개성 발전! 개성 발전!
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무슨 일인데?
아니, 학교에 급식이 싹 다 사라졌어!
그게 무슨 큰일이야. 난 급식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 것 같은데.
어, 진짜?
급식은 바로 어디로 사라졌냐면 여기인데.
아이, 뭐예요?
여기 있잖아요.
아이, 무슨 예쁜!
괜찮으세요?
아이, 내가 급식을 먹었으면 이렇게 힘이 없겠냐고요.
진짜 아닌가 보네. 그럼 급식은 어디로 사라진 거지?
자, 친구들, 급식을 훔쳐간 범인이 궁금하다면
매주 토요일 대학로 스케치 올라와서 확인해봐.
어서!